가만히 있어, 초롱아. 대체 잡아불었네. 걔가 웃구만. 음. 가자. 네 동무가 없어져 버렸다, 초롱아. 나비야, 일로와. 나비야, 네 동무가 없어져 버렸다. 초롱이 동무가 없어져 버렸네. 야, 언제 여기 나, 나 좀 사갖고 여기 매불어야 되겠다. 많이 자랐구만. 여기 매야 우리, 우리가 다니고 또 나비도 다니고 그러지. 이렇게 길을 갖고는 우리도 못 다니고 나비도 못 다녀. 이러면 찐득이 붙고 안 돼. 여기 매불어야 돼. 낫을 사야 되겠다. 다음 주 내일 모레 돈 나오면 사가지고 매불어야겠다. 열지를 못해. 미끄러갖고 이러면 자빠져 버려. 아유, 나무 올려놓으란 게 안 올려놨네. 어? 나가 자빠졌다고 엊그저께 올려, 올려주라 했잖아. 나가 자빠졌다고.